최근에 변호사님 영상 중에 직접 답안 작성하시는 영상을 제가 올려드렸더니 많은 분들이 보셨더라고요.
네. 네.
사실 이제 그 제가 영상을 요청드렸던 취지가 강의를 오래 하셨던 현직 변호사가 답안을 써더라도 이게 시간 내에 오십 분 안에 이렇게 많이 쓰는 게 쉽지 않다를 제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요청을 드렸던 거고, 아마 제 생각엔 그래요.
그렇죠. 네. 네. 음.
이제 학원에서 이제 강, 강의하신 분들이 모본 답안 주신 거는 제 시간 내에 쓸 수 있는 분량은 아마도 아닐 거다.
네, 그렇죠.
예, 쓰기가 쉽지가 않다를 보여드린 거 싶은 거고, 그다음에 법 과목에서 우리가 제일 힘든 게 이 뭐 단문은 그래도 뭐 진짜 뭐 외워서 그냥 쭉 쓰면은 어느 정도 해결 날 건데, 이 사례 문제는 사실은 소위 말하는 목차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음, 음, 음.
논리가 있, 논리가 있어야 되고, 이제 사례 문제 처음 딱 받았을 때 가장 먼저 해야 되는 작업은 뭐 어떤 게 있을까요?
그렇죠. 네. 음. 일단 먼저 이 사례 문제가 교수님, 그러니까 출제위원이 무엇을 물어보는지 저 압니다라고 논점의 정리 또는 뭐 쟁, 그 문제점이라고 하죠.
네.
거기서 이제 아, 당해 사안에서 이 거부가 처분인지와 관련돼서 판례가 신청권이 과연 거부 처분의 처분성 요건으로 요구되는지, 이런 판례가 타당한지에 대해서 검토하도록 하겠다. 이 사례를 통해서 교수님이 뭘 물어보는지 이거를 이제 쟁점에서 저 앞으로 무슨 문제 냈는지 알겠으니까 다음부터 이 논의 할 겁니다라는 걸 보여줘야 돼요.
네. 네. 네, 정확하게 처음에 이 문제에서의 어떤 논점을 정확하게 잘 캐치를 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렇죠.
이거 처음에 잘못되면 뒤에 다 틀어질 거예요.
그렇죠. 다 틀리니까 뭐 전혀 쓸데없는 걸 쓰게 되는.
<laughs> 그건 필요한 거예요. 제가 오공채 시험 볼 때도 기억이 나는데 연습이 목차 쓰는 연습용지라나 그냥 쓰고 이렇게 뭐 가, 간, 간단하게 쓰고 시작했는데 오십 분밖에 안 되는데 이걸 뭐 간단히 목차 좀 써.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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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는 오십 분 정도이기 때문에 이십 점당 십 분이잖아요. 어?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럴 시간은 별로 없을 거라고 봐요.
딱 보자마자 논점 캐치해가지고 목차가 사실 정해져 있잖아요.
바로바로 써야죠.
그러니까 처음에 말씀 첫 번째 제목에는 논점 정리나 쟁점 정리를 이제 쭉 쓰시고 쓰고 그 다음은 뭐 어떤 거 써야 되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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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는 이제 그 쟁점에 대해서 그 어떤 식으로 해결해야 된다라고 하는 학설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그 쟁점에 대해서 그 실제로 이렇게 실무상 해결했던 판례가 있을 거고, 그럼 이제 학설 판례를 쓰고 나서 그럼 이제 검토, 이 학설 판례 중에 학설 중에 또는 판례 중에 내가 생각했을 땐 이게 옳다라는 검토를 써야겠죠.
네. 네네. 네. 네네.
네. 근데 이제 가장 많이 실수하시는 분들이 객관식 시험 준비를 많이 하다 보니까 학설 판례까지는 쓰긴 써요.
딱 쓰죠. 예. 기계적으로 딱 쓸 거예요.
네. 근데 검토를 안 써, 아예.
예. 아, 아.
안 쓰는 분이 있어. 검, 이 차 시험은 의외로 검토가 중요합니다.
음.
그리고 검토만 또 쓰시면 안 되고, 검토를 했어. 그럼 이 사안에서 그 내가 결론 내린 학설 또는 판례에 따라 이 사안을 적용했을 때 이런 결론이 나온다는 걸 사안의 경우라는 목차를 따로 잡으셔야 되겠죠.
음. 네. 그럼 끝이 난 거죠.
네.
그럼 다시 정리를 해보면 처음에 네.
처음에는 이제 논점의 정리.
논점 정리하고 목차자의 논점 정리고 그다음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본론이라고 하는데 본론 뭐 쟁점의 이름, 뭐 거부가 처분, 처분의 개념에 해당하는지라고 이제 큰 목차를 잡은 다음에 거기에 대한 학설, 판례 검토를 하고 그 다음에 세 번째로 큰 목차로 사안의 경우라고 해서 내가 내린 결론에 따랐을 때 이러이렇게 하니까 이런 식으로 결론이 나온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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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설, 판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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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어떤 음.
이 사안을 적용해 보니까 이 사안의 결론은 이렇다.
네.
이렇게 딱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결국은 이제 우리가 처음에 공부하시는 분이 어려운 게 일단 처음에 들어갈 때 이 논점 잘 잡아내야 될 것 같고 학설, 학설 판례는 뭐 이렇게 뭐 어느 공부하시면 그냥 기계적으로 작성이 되잖아요.
네, 네. 음. 그렇죠. 사실 그건 외우는 거니까.
검토는 그럼 어떻게 쓰나요?
근데 검토는 그러니까 이것도 연습을 하셔야 돼요.
네.
검토도 연습을 하셔야 되는 건데.
보통 학설도 우리가 다수설이 있고 소설이 있고 판례 의견이 있잖아요.
음. 네. 네.
그러면 이제 우리 뭐 어떻게 이걸 정리하죠?
음. 근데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학설 같은 경우에 뭐 다수설, 소설 했을 때 학설은 다 써주시는 게 좋은데 학설의 이름을 다, 아, 학설의 내용을 다 써주려면 이십 분 동안 못 써요.
네. 네.
그러면 이제 학설은 개인적으로 봤을 때 이름만 써주시면 돼요.
음.
근데 판례는 이러이러한 내용이다. 판례는 이, 이런 사안에서 이러한 입장을 취했다. 이 정도만 써주시면 돼요. 판례 뭐 그대로 다 외워서 쓰시는 게 아닙니다.
네.
근데 검토는 좀 써주셔야 돼요.
음.
자세히. 왜냐하면은 내가 이 쟁점을 이해했다는 게 표시되는 부분이 검토거든요.
네.
근데 검토에서 한두 줄만 딱 써주면은 그러면 이제 학설 판례를 아는 건 알겠는데 네 입장이 뭐야?
네.
주관식 시험에서는 학설 판례, 학설 판례는 객관식으로도 충분히 체크할 수가 있거든요.
음.
그럼 주관식은 이 쟁점을 네가 이해했느냐 이걸 해야 되는데 검토에서 그런 걸 안 써주면은 좋은 점수가 나갈 수가 없는 거죠.
음. 음. 결국 한쪽으로 결론을 내야 될 거 아니에요. 결국.
그렇죠. 한쪽으로 결론 내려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돼요.
네.
다수설이 있으면은 다수설로 결론. 왜냐하면 다수의 교수님들이 그 입장을 취했으니까 그 출제위원이 누구든 간에 그쪽으로 가야지 점수를 주도록 돼 있어요.
네. 음. 그런데 뭐 예를 들어서 한두 줄 아까 말씀하셨는데 이제 검토해서 음.
음.
다수설의 입장이 그냥 타당하다 이렇게밖에 안, 나, 안 나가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뭔가 이렇게 뭐 내용물이 좀 있어야 될 건데.
아, 네. 근데 그런 부분이 힘들잖아요. 어.
예.
그거는 바로 이제 강사들의 도움이 필요하죠, 사실은.
<laughs> 그래.
근데 그래서 이제 제가 다른 강사분들과 차별화돼서 오급공채 시험이나 이런 사법고시나 변호사 시험에서도 제가 이제 검토 부분에 대해서 이제 네, 잘 쓰게 딱 아예 정리를 해놨죠.
예. 예. 그러니까 논리적으로 잘 써야 돼. 예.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쟁점에 대해서 제가 정리한 거를 또 유튜브나 이런 강의를 통해서 네,
다음에 한번 좀 하시면은 검토 부분까지 우리가 어떤 논리로 이 검토를 쓰는 게 좀 잘 쓰는 건지 한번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고, 마지막으로 이제 사안의 이 검토 끝났으니까 우리가 이제 사안을 적용을 해야 되잖아요.
네, 네. 음. 음. 네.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또 어떻게 적용을 해볼 수가 있을까요?
음. 그 사안 포섭을 하는 데 있어서는 그냥 검토해서 내가 뭐 원고적격 관련돼서 법률상 보호이익설을 취했다.
네.
그러면 이제 사안에서 이 제삼자가 당해 침해받은, 당해 처분으로 침해받은 이익이 있고 그 이익이 어떤 이익인지 구체적으로 써줘야 되겠죠.
네.
그냥 뭐 이렇게 사안에서 갑한테 법률상 이익이 있으므로 원고적격이 있다. 이렇게 하는 거는 사안의 경우가 아니라 그냥 한 줄 그냥 아무렇게나 쓴 거고, 그러니까 정확히 적시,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네. 네.
그러니까 사안에서 갑이 당해 처분으로 침해받은 이익이 어떠어떠한 이익, 뭐 개인의 프라이버시, 뭐 사생활의 비밀이 침해받았고 그것이 당해 처분으로 직접 침해된 이익이 있고 그것에 당해 사안에서 처분의 근거법인 무슨 무슨 법에서는 이러한 사람의 이익을 보호하는 취지가 인정되므로 법률상 이익이 인정된다.
음. 네. 네.
이런 식으로 이제 구체적으로 사실을 나열하고 법을 적용해야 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일단 두 가지를 생각하시면 되는데 사안의 경우에서는 일단 구체적으로 사실을 적시해 주셔야 된다. 두 번째로 법을 적용해야 되니까 법을 써주셔야 된다.
음.
그러니까 요 두 가지는 꼭 명심해 주셔야 돼요.
아마 실제로 기출문제나 아니면 이제 뭐, 뭐 모의고사랄까요? 동형 모의고사 문제를 여러분들이 작성해 보시고 그다음에 모범답안 변호사님 나중에 또 작성하실 거니까 그거 보면서 검토라든가 사안의 경우를 어떻게 잘 작성하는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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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또 이제 추가적으로 말한다면은 이게 이제 개인별로 이렇게 그 답안 첨삭을 받아야 되는데 이 답안 첨삭이 왜 중요하냐면은 그러니까 대형 강의에서의 답안 첨삭과 개인별 맞춤별 답안 첨삭의 차이점은 뭐냐면 그러니까 이미 실력이 돼 있는 분이 있고 실력이 전혀 안 돼 있는 분이 있어요.
네.
그럼 이분들에 대한 처방은 달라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췌장암에 대한 처방과 그다음에 감기에 대한 처방이 똑같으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네. 음.
근데 거기에 비해서 개인 맞춤별로 하게 되면은 아 이분은 아 이게 부족하구나.
음.
이거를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분은 이게 부족하니까 이렇게 해야 됩니다. 이 처방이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첨삭이 그 이 차 시험에서의 핵심은 첨삭, 답안 첨삭이 핵심이라고 봐요.
음. 첨삭, 네. 음. 음. 저도 이제 예전에 오공식 공부할 때도 첨삭을 몇 번 받았어요. 그러니까 사실 뭐 컨텐츠적인 측면의 교정도 되긴 한데 일단은 공부를 하게끔 하는 자극이랄까요.
음.
빨간색 펜 써주는 느낌.
음.
<laughs> 이렇게 써주면 이제 처음에 상처받다가 내가 이제 본인 실력에 대해서 이제 객관화가 좀 되더라고요.
그렇죠. 네. 음. 음.
그래서 이제 그걸 좀 교정했던 것 같고, 나중에 저희도 계획을 하고 있는 게 변호사님하고 저하고는 일단 뭐 이론 강의도 당연히 이제 준비를 하겠지만 출제 예상되는 문제를 가지고 이 모의고사에 대해서 뭐 첨삭을 해주는 강의 형태가 주로 될 것 같아요.
네. 음. 네.
다음에 기회 되시면은 또 구체적인 문제 가지고 한번 첨삭, 뭐 누가 아니면 뭐 답안 쓰신 걸 저한테 보내주시면은 그걸 이제 첨삭하는 형태로 해서 이제 영상으로 한번 저희가 보내, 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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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